한공식 국회 사무처 운영위원회 수석전문위원, 왼쪽, 김수흥 국회 사무처 예산 결산특별위원회 수석전문위원, 연합뉴스 자료사진, 서울는 연합뉴스, 고상민 기자는 문희상 국회의장은 27일 차관급인 국회 사무처 입법차장의 한공식 57, 운영위원회 수석전문위원, 사무차장의 김수흥 57, 예산결산특별위 원회 수석전문위원을 각각 임명했다. 한 신임 입법차장은 입법고시 10회로 공직을 시작해 국회 사무처 의사국장, 운영위원회 수석전문위원을 거친 국회 의사 운영 전문가다. 역시 입법고시 10회인 김 사무차장은 국회 예산정책 처 예산분석실장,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수석전문위원을 역임한 예산 전문가다. 차관보급인 수석전문위원회는 운영위 김승기, 법사위 전상수, 정무위 조용 복 등 총 15명이 임명됐다. 국회 사무처는 문 의장은 효과적인 입법활동 지원과 조직 쇄신을 위해 전문성과 능력 위주로 대폭 인선을 했다. 여 인사는 오는 30일 자로 단행된다. 고 설명했다. gorious@yna.co.kr 2018년 7월 27일 19시 57분 송.